안녕. 오늘은 빈방에서 친구들과 놀기. 예.
일어나 전화 참. 니 소, 소변 보고 있어 너.
뭔데? 와 저거 하려고 니가 이러고 있었는데.
아니.
들어가라.
아, 나 청소해놨음.
와.
내 화장실 좀 더러움.
여기 겁나 넓은데?
어, 넓은데?
아니 그냥 닭도리탕은 없- 어, 나 곱창전골 먹고 싶어.
헐? 곱창전골.
야, 소독 식당에서 시키자.
어 그럴래?
스노스탕 그거 됨?
배달돼.
배달도 어.
진짜?
어.
아, 닭볶음탕 먹고 싶다니까.
그럼 찜닭이랑 회랑 어 곱창전골이랑
아, 근데 좀 어울리는 걸 하자. 좀 어울리는 메뉴를 하자.
뭘.
그러면 회랑 곱창전골만 먹자. 야 이거 왜 두 개나 있는 거야? 다리털. 이거 왜 두 개나 있는 거야? 오케이 도매 집인데 너무
나 진짜 모르겠어.
오케이 저축은행.
거기 거기 존나 막 어? <laughs> 아니 아씨 거기 개 맛있어 아니야 아니 아니 뭐 먹을 건데 그래서
그림자 져서 그런가 보다. 너 말하는 것마다 다 싫다며.
나는 그런 적 없는데
그럼 하나씩 말하자.
이거 이미 다
나 회.
해, 해.
닭도리탕.
니는
엽떡 닭도리탕?
엽다?
엽떡 닭도리탕인지 아니면 딴 닭도리탕, 닭도리.
아니면 그냥 닭도리탕.
사실 상관, 아, 근데 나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먹어보고 싶었던 건데.
닭도리탕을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?
엽다!
엽떡 니는 니는
아.
물회.
니는 니는
물회.
아니 그냥 감자탕 시키면 안 되나 싸게?
이제 왔어. 그거는 그, 강, 강할리는 것 같다.
아니야 그냥 감자탕 시키면 안 돼?
난 좋아.
음.
헐야 나베는 어때? 이것 봐봐.
나, 나가사키.
아 나가사키.
아니면 감자탕.
아,
오케이 오케이.
그럼 나가사키랑 감자탕 중에
감자탕, 감자탕. 필요한 거 필요 없음. 종이컵 이런 거.
아 그건 어 소주
사야지.
그냥 말하지 집에 많은데.
종이컵
야, 물도 사야 돼.
진짜?
아 맞네 물도 사야 되네.
응.
음료수도 사야 돼.
말하지 정충 뽑아오게. 그리고 화투 들고 왔어.
너무 잘했어. 나 이거
나보다 말리.
할 줄 알아. 할 줄 알아.
음.
나 모르.
야 가르쳐줄게.
핵 쉬운데?
맞아.
았음.
야, 클렌징 워터 있는 사람.
집에.
<laughs> 나 선문 들고 클렌징 워터 만들고.
뭐라인가?
이거 상태로 들고 누가 한 명 들고 오겠지 하고.
저기 다시.
아니, 아니 이게 여기서 들리는 건지 밖에서 들리는 건지.
아, 왜 싼지 알겠다.
진짜?
그냥 찐 숙취 해소제가 아니네.
다른, 다른 부류라서 그런.
잠깐만 나 쳐볼게.
어.
오늘은 평소에도 잠 못 자는데 더 못 자는 분들을 위한 아이템을 <laughs> 편의점 리뷰함.
진짜? 진짜?
편의점에서 파는 환이길래 숙취 해소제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꿀잠을 위한 건강기능식품.
아, 아예 숙취해소제가 아니었음?
아니야.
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.
아!
아니라니까 아니라니요 올라가자.
우리 북 듣자, 북.
그거 짝짝 공음 이거?
없는데.
내가 틀게 그럼.
짝짝 응야 야
그래.
잠깐만 나 안 틀래.
잠깐만 나 그 노래 싫어져.
나 안 들을래. 쟤 조용히 하겠다고 약속하면 들을게.
나 약속해라.
약속하네.
오케이.
아 이가.
근데 난 좋아, 수연아. 난 좋아.
킨실라 닮았다.
쌈바구 이렇게 뷰야
아니 수지 수연이가 더 욕먹을 듯.
왜 진짜 쌈바구 이렇게 뷰
아, 나 이 노래 너무 좋아.
뭔데?
너에게 난 나에게 난.
와, 오래된 노래인데.
진짜 너무 좋다.
응?
야, 이 사람 라이브 들어봤으면 100점.
응? 라이브?
스탠딩 에그. 완전 반주도 없이 무반주로 하는 거.
자전거 탄 풍경?
응?
자전거
자전거 탄 풍경은 못 봤는데. 이 사람 라이브 하는 거.
이거 부르는 사람 자전거 탄 풍경 아니야?
이 사람 스탠딩 에그야. 이래.
아, 이거 지금 스탠딩 이거 원래 원곡자 따로 있을걸?
아 자전거 탄 풍경도.
너 원곡 있나?
진짜?
이거 원격이 자전거 탄 풍경이라니까?
야, 이 노래 더 네 노래가.
이 노래, 이 노래, 그, 이 노래,
아니, 스탠딩의 그 노래 아니가?
이거 자전거 탄 풍경이라니까?
그니까.
이 노래 되게 옛날 노래잖아, 원래.
어.
그니까 스탠딩 에그 노래 아니야?
진짜로?
이거 자전거 탄 풍경.
아 진짜?
아니, 원래 스탠딩의 그 노래임.
아니 자전거 탄 풍경 원래.
원래?
거짓말.
왜? 왜 거짓말하는데?
아 어떻게 가수 이름이 스탠
아닐걸?
니 자꾸 내 말 못 믿을래? 아 검색 한 번만.
니가 해.
아 뭔데?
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
자전거 탄 풍경이.
자전거 탄 풍경을 쳐봐?
너 나에게는 너에게는 원곡자.
그거랑 이거 다른 노래잖아. 그거랑 이거 다른 노래 아니야?
이거 무슨 노랜데?
이거 오래된 노래라고.
이거 오래된 노래라고. 그러니까 오래됐.
진짜 오래된 노래라고 들은 건가?
그러니까 오래됐다는 게 아니라 제목이 오래된.
제목이 오래된 노래.
그래.
어려 비슷하네.
걔가 아까 니 내 말 못 믿나? 막 이러면서.
니 자꾸 내 말 못 믿을래? 이거 블- 이거 블랙핑크 노래야?
여튼.
응.
어.
오.
어, 뭔가 딱 얘네 좀 음색이 있지 않나?
오.
How you like that?
어.
오늘 블랙핑 노래 나왔더만.
네.
오늘?
아쟁 아니가.
나 처음 듣는데?
한번 해줘, 수연아.
아 진짜 잘한다.
야 비싸다. 야 우리 윗집에서 신고 들어오는 거 아니?
그러니까 윗집에서 아생.
그 카디비 옛날에 갱이었다며.
개미?
개미?
갱.
어.
개미요? <laughs> 어떻게 개미였는데 옛날에.
그니까.
나 개미가 언니 막 그런 거.
나 개미한테 이랬다는.
아니 솔직히 상식적으로 얘기해야지.
절대
우리 다 같이 하고 싶은데.
아니 나는 약간 정신 잃은 거 같은데?
이마요. 이거 아니가.
개 잘해.
비비드세요.
이 노래 너무 오랜만.
내가 맞춰볼게.
뭐?
그날처럼
아니 내가
이거.
린
맞춰볼게.
아니요?
아니 내가 맞춰볼게.
아 이거 첫눈처럼.
첫눈처럼 너에게 가야겠다.
근데 누가 불렀어?
숨결로 닿은
그거 엘리.
사랑.
다시는
사랑장. 사랑.
바나나 먹을 때면.
우리 이제 두 병 먹은 거가?
세 병.
이제 세 병.
아, 세 병.
야 이제 소주 먹으라 니네.
뭐 맥주를 진짜 안 마셨는데 어떻게 소주 먹어?
무슨 말을 그렇게 하는데? 김이 나간다 이가.
김이나?
김이나?
김인호. 와우. 아 오줌 마려 오줌 마려 오줌 마려.
아 요강 갖다
내가
아싸!
놔라 그 정도면.
골라줄게.
아니 내가 고른 거야 이걸.
아 노래를 못 골라서 오줌 참는 게 말이 되나.
노래를 못 골라.
아 이거 사야지.
그건 무슨 노래야?
무슨 노래야?
응? 신촌을 못 가.
진짜 나 무슨 노래인지 모르. 어?
신촌을 못 가.
아.
Marry Me 틀어줘.
가사가 다르잖아.
아 당연하지 내가 계산했으니까.
야 이게 광 많이 모이면 좋은 거고 차 파란 색깔 모이면 좋은 거고 이거 동물 있잖아 동물 나오면 세 개부터 고돌이야 고돌이.
아. 어. 어. 고돌이. 나 사실 이때까지 이야기 이때까지 이야기 중에 한 개도 이해 못했거든.
나 점당 50원을 주시.
근데 어어 했는데 갑자기 야, 나 하면서 뭐 막 알려주겠지.
근데 이거
어!
이게 조커임.
아.
이게 이게 투피라 해가지고 여기 있으면 이게 이게 그냥 이게 1점이잖아?
이 쌍피. 이게 2점으로 되는 거야.
그럼 이건 2점이야. 그러면 10개를 모아야 될 거 이거 있으면 5개만 모아도 바로 점수가 쌓이겠지.
아. 아.
어 이거 모았어 한 개.
화가 났어?
그래서 네가 해 이제.
아.
아니 이렇게 봐야 아는 거야.
미쳤나?
아 근데 이거 너무 길게 하다 그게.
와, 니 그림 듣는다.
하나.
어.
하나.
어. 어.
얘 맞나?
어.
아니?
아니 아니다 빨간색 있다 이거.
아니가.
야, 화내지 마라, 그럴 수도 있다, 이가. 안녕.
야 너네들 내 내 그 놀러 온나?
어디를?
영상을 올려야 놀러 가지 말지.
어 이거
분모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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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사랑해주세요.
편집.
와 너무하다.
난 아직 없어요.
야 가위바위보 하자.
아니다, 다른 거다. 어, 다른 거. 근데 왜 그렇게 굴리나, 너.
그럼 두 개만 갖고 가는 건가?
어.
이래서 나나 근데 다섯 개에서.
뭘 나 난다. 니도 난다요.
동물.
나?
난다요.
내가.
아, 내가. 야, 내냐고. 아, 빡치네.
응, 니다 니다. 어이 왜 빡치는데 니 자리인데.
이, 이거, 이거, 이거 되냐.
이거.
아, 나 손으로 하지 말게.
아니 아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 빨간색이랑 검정색
야, 아 근데 야 근데
야 깐쳐!
다 있어.
엥? 갑자기?
몰라.
야.
자.
그러니까 야 이거 검정 빨강이 다 있어야 돼. 이 봐봐 이거 이거랑
음. 이 새끼는 진짜 안 되겠다.
자빈이 지렸노.
에이그.
자빈이 여기 지리면 안 돼? 야 니부터 서분경.
자민이. 야.
나부터?
어.
아니 근데 뭘 해야 돼요?
여기 있는 거 짜.
광이 좋나?
광이 좋지. 광 세 개 모으면 되는데 근데 다섯 명이서 다 세 개 모으기 쉽지 않음.
광희는 네모왕이다, 네모왕.
어 맞아.
고도리까지?
광희는 내 고향이라.
뭐 있나?
없어 없어.
강의는 내가 왕이다 이러네. 이거 아니가 이거 아니가.
맞지 맞지 맞지. 광일?
아, 저 새끼 난 거 같은데.
한번 뒤집어봐. 싸 싸.
난,
와.
이거다.
난 새끼네, 저 새끼.
맞나?
으, 완전
낫네, 낫네.
아.
아니 낫다.
맞다 맞다.
고스타. 아니 광희대가 여기로 가야지.
아니가. 아 이건 뭔데?
이거는
놓을 줄도 모르는 새끼한테 졌다는 게 나는 아, 나봐라 그냥
고 하면 뭐 하는데?
고 하면은
하나 미치겠다.
근데 가진 게 없는데 뭘 고해?
야, 네가 뭘 가졌는데?
아 이거 이거 뒤집는 걸로 할걸?
아, 진짜 또 아, 진짜 또.
아.
아 스톱해라.
고, 고 하자, 고.
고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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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모르면서 고.
하면 나갔다.
이 새끼 아무것도 모르. 모르면서 고.
야 이제 웃자노.
야, 나 동물 세 개인데? 동물 세 개 뭐야?
동물 세계면 뭐 하는데? 축하해줘야 되나?
고돌이 해야지.
이거 아니.
얘 아니야?
얘 아니잖아.
야 축하라.
나 몰라.
마비다.
하나, 둘, 셋, 짠.
야 나 속이 안 좋긴 하다. 엥?
짠.
짠.
아, 저 이거 썩는 젓가락 없어져서 속상해.
새끼손가락.
낫지.
피박은 봤대, 광박은 없다.
아 근데 피박은 왜냐?
몰래?
아 지금 아예 피가 없대 이거.
근데 네가 피를 쌓으려면 이거 안 쓴다 이단.
나 안 나올래. 맞아 2단 안 써.
아, 오전 3시에 찾아와서 이게 말이냐?
끄면 안 돼? 꺼주세요.
응? 발로. 발로 끄면 인정.
아, 점, 야, 점점, 점점 더 멀어진다, 이거.
아, 잠깐만네. 자.